어? 순둥아. 순둥아 사진 찍자. 엄마 봐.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앉아봐, 앉아봐. 앉아. 앉으라고. 순둥아, 앉아. 기다려. 사진 찍게. 순둥아, 이거 봐. 엄마 봐, 엄마, 엄마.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빨리. 그렇지. 에이, 정말. 협조를 안 해주네. 얼굴 좀 찍으려고 그랬다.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순둥아! 순둥아! 엄마 봐. 기다려. 다시. 엄마. 다시. 다시, 다시. 얼굴, 얼굴. 얼굴. 얼굴, 얼굴. 아이고, 얼굴 찍기 어렵네. 에? 얼굴 좀 찍을랬더니 그렇게 얼굴을 돌렸어. 에? 보라고. 여기 보라고, 여기. 순둥아, 이거 봐라. <laughs> 이거 봐라. 이, 이 예쁜 새끼, 예쁜 새끼, 예쁜 새끼. 순둥이 왜 이렇게 예뻐? 응? 순둥이, 순둥이 할아버지 왜 이렇게 예뻐? 응. 치즈 묻었다. 치즈, 치즈 하나 더 있다. 코, 눈, 귀, 귀, 입, 입, 발, 또 이발. 잘했어. 오구 예쁘다. 오구 예쁘다. 뭐 또 본다고. 아유, 정말 이쁘게 생겨가지고. 응? 뭐 또 그렇게 열심히 본다고. 응? 뭐 또 그렇게 열심히 볼 거야, 순둥이.